안녕하세요. 다래골 순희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<laughs> 네. 네. 그동안에 농사 짓느냐고 바빴어요. <laughs> 네. 경황이 없어가지고, 예. 자주 이제 올리지를 못했는데, 오늘 들깨 소식 전해드리려고 이쁜 얼굴도 보여드릴 겸 해서 <laughs> 찍고 있습니다. 오늘 들깨밭에 나왔어요. 순지르기 하려고. 들깨 순. 너무 많이 자랐어요, 들깨가. 그래서 해가지고 들깨순 해서 장아찌도 좀 담그고 이웃하고도 좀 나눔도 좀 하고 하려고 해요. 네, 보시면은 들깨밭 보여드릴까? 예, 지금 뒤로 제 키를 따라잡으려고 해요. 어쩌면 좋아. 농사 너무 잘 졌나봐. <laughs> 네, 그건 아닌데 좀 시기에 맞춰서 이르게 들깨를 잘 심었어요. 좀 약간 후로 심으신 분들 들깨가 너무 가물어서 많이 타 죽었다고 해요. 아, 정말 올해 농사 참 어렵습니다. 날씨가 많이 도와줘야 되는데 비가 적절하게 오-, 와주지 않아서 들깨며 옥수수며 콩이며, 이웃 농가 같은 경우는 강낭콩을 심으셨는데 강낭콩이 다 글쎄 말라 비틀어졌어요. 저희도 그렇고 고추하고 도마도가 다 화상을 입었어요. 너무 뜨거워서. 네, 지금 그래서 들깨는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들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제 키를 따라잡고 있어요. 네, 너무 자라가지고 지금 들깨 순을 이렇게 쳐줘야 해. 너무 자라가지고 너무 자랐어요. 지금 그래서 들깨밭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천천히 한 육백 평 정도 돼요. 육백 평 들깨가 열심히 순지르기 해보겠습니다. 네.